정순영TV의 정순영입니다. 오늘은 식사를 하고 이이남 스튜디오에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우리 새로남교회 박정열 목사님과 또 전도사님, 또 선교사님 같이 이이남 작가님의 미디어 아트를 구경시켜 드릴 겁니다. 같이 가보시죠.
여기가 카페예요?
예, 카페고요. 이이남 작가님이 조각가였는데
60년대, 70년대, 80년대.
다시 태어나는 이이남 작가의 작품 다시 태어나는 빛.
저쪽으로 앉을까요? 저리로?
그러게.
여기가 좋네, 여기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예.
국회의원 한번 출마하시려고?
아니에요.
왜 한번 진출하시지?
<laughs> 아, 이게 능력이 안 돼서.
달러 벌어들여 가지고 고속도로 내고 산업 기관사가 이루어졌잖아요. 대한민국 수출품 제1호가 저 가발 머리였습니다. 구로공단에서.
여기 이이남 작가의 여기 공간은 여기 스튜디오가 있고 또 뮤지엄이 있고 아까 그 카페테리아 여기 카페가 있고요. 저녁에는 촛불도 켜놓고 이렇게 하고 <laughs> 또 이쪽으로 오세요.
공장님께서 환경을 오염돼가지고 죽어가는 것이 자연이구만.
예, 예. 이쪽으로 또 오시면요.
이쪽은 유리로 해서 저만 따라오시면 돼요. 네.
어이구.
저만 따라오세요. 네.
네. 잘 따라오세요.
네. 잠깐만요. 이쪽으로.
고치다.
네, 이쪽으로 저 따라오시면 돼요.
깜짝이야.
네, <laughs> 깜짝이야.
전번하고 다른데?
아, 같아요.
서로, 아니, 전번에 있어.
같아요. 있었어요. <laughs>
아니, 요거 지난번에 파도가 있어요, 파도가.
아, 이쪽으로 가요.
아, 진짜.
네.
선교사 오늘 좋은 구경하십니다.
네, 그러네요.
네, 이 색다른 체험이에요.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시면 파도와 거울하고 반사경을 이용해서 좀 돼 있는데요. 저를 따라오세요.
아, 멋지다.
네. 이게 눈도 내리고 저 계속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 이게
예.
우리가 해안가를 걷고 있는 듯한
예, 맞아요. 해안가를 걷고 있는 기분이 들게끔.
음향의 효과와 함께 시각적인 효과와 함께 매스미디어 미디어 아트.
예. 자, 여기서 이제 돌아서 저한테 이쪽으로 오세요. 저 이쪽으로 바닷속으로 빠져듭니다. 저 따라오세요. <laughs> 예, 예. 예, 거울 조심하시고요. 예.
오늘 좀 일하러 갔어요?
아, 여기 나이트가 기가 막혔어.
예.
여기 나이트가.
나이팅게일 잠을 못 잤나 봐요.
저녁에 진짜
여기는 나이팅게일 잠자는데.
주방이고. 여기는 정복자.
우리 모자라서 가고 막걸리도 안 마시고.
여기를 편지를 쓰고 버리는
막걸리도 안 마시고.
공간이에요. 예.
막걸리도 안 마시고.
편지를 쓰고 여기다가 버려서, 그래서 편지를 쓰고 버리는 공간.
여기 내 침대가
편지를 썼어요.
예.
노래 있어요?
편지를 쓰면서 잠 못 이루는 방.
일종의 설치미술 플러스 미디어 플러스.
예.
편지를 썼어요. 편지를 야, 새로운 교회에서 분이요.
피아노를 또 이렇게 딱 치네.
이분이 또 피아노 치네요.
네? 네?
혼자.
지금 나오는 음악을 이분이 치고 있다고.
아니, 피아노. <laughs> 이분이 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딱 그 화면이 보이니까 저분이 연주하고 있는 분위기가 난다.
네. 응. 응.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시 이쪽으로 나와서요. 여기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의 명화 작품이 있어요.
이게 그 유명한 뭔 여인인지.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진주 귀걸이란 소녀.
네. 자, 이쪽으로 오세요.
굉장히 진주 귀걸이가 무겁지요.
<laughs>
진주 귀걸이를 한 여인.
네? 조각이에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제 파도 치는 거. 파도 보고 나도 이제 지나보고 나도 엄마.
자, 우리 다 봤어.
안에 들어가서 파도 봤냐?
이쪽으로 오세요. 안 본 사람만 오세요.
나 안 봤어. 원장님 심심하게 말도 한번 해. 시집이 재력이 대단한가 봐요. 여기가 저 뭐야? 이거 딸렸어요. 세세요. 세탁소 확실히. 아니, 이렇게 세탁소에 가서 조금 더 휴지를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
아이고, 이렇게 좋다.
내려와서 기다리고 있네. 여기 8분 기다리고 있어요.
유지명 기후
응. 예수님이 승천하셨어. 부활하셨어.
와,
어.
내가 유튜브 그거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것이 내 희망이었는데.
예. 많이 올라오, 손님들이 많으셔.